안녕하세요. 안전운전 이대리입니다. 지금 저녁까지 계속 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해 떴습니다. 집에 갑니다. 안녕하세요. 안전운전 이대리입니다. 7월 1일 화요일입니다. 대리운전하러 나왔습니다. 7월 달에 첫 하루가 시작되는 7월 1일이 왔습니다. 어제 월요일 6월 30날 시작, 월요일의 시작인데 송도 갔다가 괜시리 연계되는 콜을 못 타가지고 시간 많이 죽고 콜도 많이 못하고 그래서 정말 힘든 월요일 하루를 보내게 되었는데요. 오늘 화요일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월요일보다 좀 더 콜수도 괜찮지 않을까 싶기는 하네요. 오늘은 어떤 콜들 잡게 되면서 잘 다닐 수 있을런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그래도 좀 더 좋은 콜들 타고 그리고 수입적으로도 좀 좋은 수입 날 수 있도록 좀 노력해 봐야겠네요. 현재 맨날 대기하고 있는 문래동에서 대기하고 있고요. 또 콜 잡히는 대로 촬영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대리운전인데요.
네, 여기 신령충 지하 3층 주차장입니다.
지하 3층 주차장이요.
네.
네, 제가 한 5, 6분 안쪽으로 도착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지하 3층, 네, 연락 한번 다시 드리겠습니다.
네, 연락 주세요. 네.
네. 문래 쪽에서 대기하고 있었는데요. 강남구 개포동 가시는 분 콜 잡았습니다. 이분 안전하게 모셔다 드리고 또 다음 녹화 진행할게요. 개포동 가시는 분 안전하게 모셔다 드렸습니다. 화면상 잘 안 보이긴 하지만 개포동의 우성 6차 아파트라는 곳이에요. 모셔다 드리는 동안 차주님께서 바로 주무셔가지고 뭐 별다른 이야기 없이 오기는 왔어요. 그리고 다행히도 뭐 차가 그렇게 막히거나 하진 않아서 갖고 운행하는데 어려움 없이 잘 도착한 것 같습니다. 개포동이란 위치가 연계되는 콜을 받기가 솔직히 쉬운 위치는 아니에요. 근데 이제 어찌됐든 강남 쪽으로 <laughs> 오는 게 다음 연계되는 콜 잡기에 편해서 강남 쪽을 좀 좋아하는 편인데 개포동에서 조금 이동을 해야 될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현재 위치에서 지금 계획은 조금 멀지만 아마 선릉역 쪽까지 가든가 아니면 가까이에는 이제 양재역 쪽으로 가는 방법이 있는데, 양재역 쪽에서 <laughs> 도보 25분, 뭐 32분 이런 콜로 여러 가지 콜들이 좀 뜨고 있는 걸로 봐서는 양재역으로 가서 다음 콜 기대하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일단 이곳에서 양재역 쪽으로 좀 이동 후에 다음 콜 또 잡히는 대로 촬영 진행할게요. 여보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대리운전인데요.
네.
네, 제가 한 5분 안쪽으로 도착할 것 같습니다.
갈게요.
네.
네, 천천히 오세요.
네, 알겠습니다. 개포동에서 매봉역 쪽으로 버스 타고 나오다가 팔달구 인계동 가시는 분 콜 잡았습니다. 이분 안전하게 모셔다 드리고 또 다음 녹화 진행할게요. 매봉역 안쪽에 있는 그 번화가의 모습입니다. 처음 와보네요, 저도. 네, 식당가가 잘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인계동 가시는 분 안전하게 모셔다 드렸습니다. 주거지역에 모셔다 드리고 나서 수원시청역 있는 인계동 번화가 쪽으로 <laughs> 나오는데 앞에서 음주단속하고 있더라고요. 영상이 조금 멀리 보여서 잘 안 보일 수 있지만 음주단속을 다니다 보면 곳곳에서 이렇게 평일에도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 수고하시는 경찰 분들님께 정말 고생 많으시다고 말씀 전달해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음주단속 여기저기서 많이 하고 있으니까 음주운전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이대리 부르세요. 그러면 이대리가 안전운전 해드리러 바로 모셔다 드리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인계동에 나와 있고요. 중간에 출발하자마자, 중간 아니죠. 출발하자마자 이제 동승자분이 한 분 계셨어요. 그래서 동승자분을 모셔다 드리고 인계동까지 오느냐고 예상했던 시간보다는 조금 오래 걸려서 인계동 쪽에 오게 됐네요. 어쩔 수 없죠. 생각 안 했었던 부분이었는데. 그래서 현재 시각은 이제 12시가 돼가고 있습니다. 12시에 서울로 가시는 분 콜을 잡을 수 있을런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인계동이다 보니까 조금 콜 대기해 봐야겠죠. 서울 못 가면 뭐 돌아 돌아서 어떻게 해서든 갈 수 있는 방법 좀 찾아보려고 콜 잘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인계동에서 좀 콜 대기해 보고요. 콜 잡히는 대로 또 다음 촬영 진행할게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대리운전인데요. 네, 제가 한 5분 안쪽으로 도착할 것 같습니다. 예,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계동에서 대기하고 있었는데요. 광진구 구의동 가시는 분 콜 잡았습니다. 서울로 살아나갑니다. 이분 안전하게 모셔다 드리고 다음 녹화 진행할게요.
언제나 화려하고 그리고 사람 많고 환하고 야간이라고 느낄 수 없는 인계동의 번화가 모습입니다. 서울로 살아가서 어쨌든 <laughs> 기쁩니다. 구의동 쪽 가시는 분 안전하게 모셔다 드렸습니다. 약간 반포기 상태이긴 했어요. 인계동에서 <clears throat> 탈출할 수 있는 콜을 잘 잡아낼 수 있을까 이러고선 좀 한편으로는 이제 잘 될까 어쩔까 그리고 생각이 많았었는데, 외부로 나갈 때 0, 5, 4, 5, 샵 하고 미시오. 오케이. 나가게 됐네. 그래서 함께 가요를 통해 가지고 그냥 같이 택시 타고 올라가야 되나 어째야 되나 이제 고민을 많이 하고 있었는데 아주 다행히도 서울로 오시는 분의 콜을 잡게 됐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이제 구의동이고요. 구의동이 여러 구의동이 있죠. 네. <laughs> 물론 여기 이제 현재 콜을 잡기에 마땅한 구의동 쪽은 아니에요. 약간 장안평이나 아니면 성수 이런 쪽 갔으면 좋았을 거를 그렇진 않죠. 그래서 현재 여기서 좀 버스를 찾아보고요. 아마 지금 성수 쪽서부터 이렇게 빨간색 불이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성수 쪽으로 좀 움직이면서 아니면 신사까지 가는 방향으로 해서 다음 콜을 좀 잡아볼 수 있도록, 종로도 불이 들어와 있긴 하네. <laughs> 지금 현재 1시 40분이고요. 이제 2시를 다가가고 있으니까 종로가 보통 2시 반 정도까지, 정말 늦으면 3시까지 콜이 나오기는 하는데 여기서 종로를 가면 끝날 것 같아서 조금 고민을 해보고 여하튼 이동하면서 다음 콜 잡히게 되면 다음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어디세요?
아, 네. 제가 한 역삼역에 있는데요. 한 10분 안쪽으로 도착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돌고 돌아서 역삼역까지 왔습니다. 아, 실은 아까 그 장안동?
아까 구의역 쪽에서 그 잠실 쪽으로 가가지고 방이역 쪽에서 대기하고 있었는데 콜이 없어가지고 결국에 버스 타고 역삼동 쪽으로 넘어왔어요. 근데 역삼역 쪽에서 오자마자 동대문구 장안동, 다시 또 장안동입니다. <laughs> 오늘 장안동 날인가 봐요. 이분 안전하게 모시다 드리고 또 다음 녹화 진행해 볼게요.